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의 신 김충남 영어티비입니다. 여러분 어, 앞전 영상과는 달리 예, 역방향으로의 진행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방향이라는 것은 글의 방향성적인 측면에서, 즉 주제적인 측면에서 어, 반대로 진행되는 그러한 맥락의 글을 말합니다. 역방향하고 같은 말이 반대 방향, 반대 맥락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여러분 역방향으로의 진행에 해당되는 내용이 대조 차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쉽게 말하면 but이나 however, 그러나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양보 용인, 양보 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 주절이 하고 싶은 이야기죠. 그 다음에 반박 일축했는데 방, 반박이라는 것은 어떤 통념에 대한 반박을 말합니다. 어, 통념이 myth고 어, 그 다음에 역접의 연결사를 통해서 어, 반박을 하죠. 그 truth 부분이 예, 주제 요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부정대체, 예, 그 다음에 뭐 대치 요런 부분들이 역방향에 해당되는데, 여러분 그 예를 쉽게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역접이라고 하는 거, 어, 역방향 역접이라고 하는 거, 순방향은 순접이라고 생각하시고 역방향은 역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역접에는 역접의 역접, 그러니까 대조 차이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역접의 양보, 어, 그 다음에 역접에서의 어떤 그 끝판왕인 예, 통박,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음, 역접은 크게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나머지는 다 순방향, 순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접에서는 특히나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 그게 중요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예시라든지, 예, 뭐 그런 거 있죠. 어, 예시, 뭐 인과, 아, 그 다음에 부연, 이런 것들이 순방향에 해당되고, 역방향은 역접, 양보, 통박. 아, 통박 같은 경우는 또 구, 글의 구조 포인트에서 또 다루는 부분인데요. 그건 나중에 또 하기로 하고, 자, 역방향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대조 차이, 쉽게 말하면 역접에 해당되는 내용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균관대에서 나온 문제인데요. 여러분 이 문장을 뭐 한번 읽어보면 Over the centuries, the historical significance of the festival has waned blank. The Lunar New Year remains one of the most important festivals celebrated by the Chinese, not only in China, but the world over. 이렇게 돼 있죠. 음.
여러분, 일단 요 문장 구조를 보실 때요. 이렇게 전치사 명사는 괄호 하시면 좋습니다. 전명구라고 하는데 괄호 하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수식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전치사 명사를 다 이렇게 괄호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조를 일단은 문장 구조, 어, 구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아셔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있죠. 있죠. of 전치사, 그 다음에 명사를 찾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celebrated가요. 어, 과거분사 피피로서 앞에 festival, 어, festivals를 꾸미는 과거분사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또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라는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표현 잘 아시죠? 요것도 사실은 논리에서 A와 B는 같은 논리를 나타내는데요. 어, B를 강조할 때 이렇게 not only A but also B인데요. 에, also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뿐만 아니라 B도 할 때 우리가 not only 대신에 not merely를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ot just를 많이 쓰죠. 수능에서는. 예, 그거 참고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괄호를 쳤죠. 여러분, 요, 요게 제가 말하는 어, 수식어는 어떻다? 파란색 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음, 요렇게 색깔로 이렇게 하면은 수식어는 파란색. 아시겠죠? 예. 요렇게 다 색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예, 수식어는 파란색. 그 다음에 요것도 수식어니까 파란색. 그렇죠? 음, 파란색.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어, 주어가 요렇게 the historical significance가 주어가 되겠죠. 빨간색. 그 다음에 has waned가 현재 완료 시제로서 동사. 그렇죠? 어, 빨간색. 이렇게 되죠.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또 여기 보면은 또 두 번째 문장의 주어가 아, the lunar new year. 그 다음에 동사가 remains. remain이 불완전 자동사, 이형식 동사로서 뒤에 오는 것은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보어다. 그래서 핵심은 빨간색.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요거는 어, 연결사 문제죠. 예, 일 번의 otherwise는요. otherwise는 어, 또 앞에 직설법이 오고 뒤에가 가정법이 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의 instead는 어, 요즘 참 삽입 문제에, 어, 순서 문제에 많이 나오죠. 어, 문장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 유형, 수능 문제, 뭐 공무원 영어 이런 거에 독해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앞에가 반드시 부정문이 돼야 된다. 어, 뭐 요즘 많은 선생님들이 설명을 하시던데 음. 여러분 instead는 그 대신에입니다. 정확하게. 그 다음에 instead of는요. 전치사구로서 뭐뭐 대신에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앞에 부정문이 오는 거는요. instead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습니까? 어, 또, 또 많이 나오는 게 오히려 하는 rather 있죠. rather. 그 다음에 on the contrary. 그 다음에 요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if anything. 요 if anything. 요 네 가지 앞에가 반드시 부정문이 온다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 blank 자리에, 빈칸 자리에 앞에 보시면 부정어가 없죠. 어, 그래서 이 번은 아예 어, 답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에, 수세기 이상 에, 그 축제의 어, 역사적인 어떤 중요성이요. 에, 그 축제의 어, 역사적인 중요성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 약화되어져 왔다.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uh, The Lunar New Year remains one of the most important festivals. 어, 가장 중요한 축제들 중에 뭐가 그 구정이라는 것이 아, 가장 역, 아, 중요한 축제들 중에 하나로 남아 있답니다. 음. 아시겠죠? 예. 근데 여러분 논리가 논리로 따지면 빈칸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는 어떻습니까? 그 축제의 수세기 동안 그 축제의 역사적인 중요성이 약화되어져 왔다. 마이너스죠. 그런데 어, 밑줄을 기준으로 해서 뒤를 보면 가장 중요한 축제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구정이라는 것이 아, 가장 중요한 축제들 중에 하나로 남아 있답니다. 어, 플러스죠. 예. 어떤 축제냐면 어, 중국에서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에, 그렇죠. 예. 어, 중국에서 그 중국인들에 의해서 축하되는, 그렇죠. 예. 그러한 가장 중요한 축제들 중에 하나로 남아 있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뒤, 어, 앞, 뒤 문맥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서로 반대 관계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 번 therefore는요. 그러므로 하니까 인과관계입니다. 앞에가 원인 결과. 그다음 likewise, 오 번의 likewise는 마찬가지로 해서요. 어, 같은 소재의 다른 내용을 우리가 어, 언급할 때 쓰는 연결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정답은 어, 역접의 연결사 아, however가 아, 들어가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 어, 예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 Over the centuries, the historical significance of the festival has waned. However, the Lunar New Year remains one of the most important festivals celebrated by the Chinese, not only in China, but the world over. 여러분, 성균관대에서 기출된 논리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